1.
배 밑에 잊지 마세요. 바닥 가는 거. 5m 상계 할 때. 근딜 피할 자리 없죠. <clears throat> 5m 상계 올 거고, 요거 끝나고 탱한테 오시면 됩니다.
산주하세요.
탱한테 오시고, 3명 들어갈 준비. 3, 2, 1, 와요. 3분. <clears throat> 넉백 준비. 각도 잡으시고, 관문 쪽으로 오세요. 관문 쪽으로.
도망치세요.
하요. 3 생으로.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그 다음에 냄새 여기 역삼기름까지 땡깁니다. 자리 잡으시고, 바로 숨을 준비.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숨어요. 냄새 양 사이드로 두 개 있습니다. 3, 2, 1, 0. 그 다음에 5m 상계 플러스 저번에 죽손 땡겨주세요.
산주하세요.
죽이면 돼요. 됐고, 넉백. 회사 흡선 천천히 힐업하면 돼. 괜찮아요. 아무 때나 쓰세요 그냥. 아니면 제가 놔두면 돼요. 어차피 뭐 우리한테 뭐 해주는 거 없어서. 아스 세포 준비. 3, 2, 1, 세포 나오시고, 주탱, 아, 개종님 거 주세요.
도망치세요.
아스 개종 주시고 <clears throat> 들어갈 준비. 죄송해요. 들어가시고 저도 끝나고 5m 상계입니다. 5m 상계 준비. 5m 상계.
산주하세요.
그다음에 이속기 구린 사람 미리 꺾으세요. 숨을 준비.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2, 1, 숨어요. 3, 2, 1, 0. 그 다음에 레이저 플러스 탱스킬 맞으러 오십시오. 레이저는 한 대 맞아도 안 죽어요. 쫄지 마시고. 맞으러 오시고. 천천히 힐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룬 대상자 만피. 아무 때나 써요 그냥. 레이저 준비. 관문도 있습니다.
도망치세요.
주고, 아, 저거 아스, 저거 누구야? 대기군. 쏘리. 그 다음에 룬 두 개 있거든요. 여기랑 저기 뒤에 한 개랑 보이죠? 냄새 뒤쪽에 하나랑. 그렇게 쓰세요. 만피 주시고.
산주하세요.
한 개. 그 다음에 탱한테 오시면 됩니다. 끝나고 탱한테 오시면 돼요. 오시고. <clears throat> 꾸이님 대집결. 그 다음에 숨을 준비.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3, 2, 1, 숨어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3, 2, 1, 0. 이제 홀에서 나오세요. 페이지 넘어갑니다. 홀에서 나와요. 이제 홀 열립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레이저 맞아 안 죽어요. 신경 쓰지 마시고.
2단계.
홀에서 나와요. 2, 1, 0. 탱커 피레칭 준비.
산수하세요.
단계 멀리 멀리 넓게 파란 바닥 넉백 볼 준비.
밀쳐내기.
파란 바닥 보세요 지금. 넉백 자리 봐요.
바닥 조심하세요.
넉백 자리 봐요. 그 다음에 좋아요. 천천히 맘치 팽 가시고 요번에도 좀 넓게 서야 됩니다. 정배대 상자 개인 생존기 쓰고 램드 배 밑으로 들어올 준비.
산수하세요.
램드 배 밑으로 들어가고 사탕 먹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안 죽으니까. 오른손 안 깔았죠? 국손 굿. 정배자부터 날래 10만, 대게대게 12만 됐고, 지금부터 좀 여유 있죠. 제일 많이 까시는 페이지고 양도 조율 날리기 파란 바닥 넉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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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죽어요. 밀쳐내기.
각도 보세요. 좋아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조심해.
산수하세요.
단계 배 밑에는 근딜 들어가게 자리 줘요. 제가 빠질게요. 제가 미리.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근딜
바닥 조심하세요.
들어오고 오른손 좀 주고 구석 깔았고 20만씩 까고 탱 가고 그 다음에 날리기 올 거야.
밀쳐내기.
파란 바닥 보시고 넉백 보세요. 그 다음에 피렉싱 탱커 거 탱커 들어가고 그 다음 정배자 요번에 램드 배 밑에 들어오고 나머지 5m 상계 준비. 그 다음에 묶고 스킬 줘야 됩니다. 들어가고
조심해.
산수하세요.
5m 상계 묶는 스킬 주세요. 바닥 피하고 정배자부터 좀 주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찍어주세요. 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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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만 저거 특손 되나?
밀쳐내기.
망치 감사. 날리기 넉백 보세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잘하셨고 4번 조율.
참 조심해야 돼.
그 다음 5m 상계 준비 좀 좁습니다. 양 사이드로 두 개씩이라서 좀 좁아요. 3, 2, 1 나왔고 제가 멀리 갈게요.
산수하세요.
근들분들 제가 멀리 나갈게요. 빈 공간 좀 주셔야 돼요.
바닥 조심하세요.
생각하고 그 다음 정배자 들어올 준비.
밖으로 뛰세요.
들어오시고 오른손 있으면 주고 구석 사격이랑 그 다음 날리기 올 거거든요. 정배자부터 빨리 빠져야 돼요.
밀쳐내기.
파란 바닥 확인. 파란 바닥 확인. 그 정배 풀리신 분 마우스 똑바로 확인하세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이거 상계하고 홀에서 나오셔야 됩니다. 이제 피한 다음에 홀에서 나와야 돼요. 홀에서 나와요. 홀에서 나와야 돼요. 됐고 천천히 넘어가요 이제. 35초.
3단계.
힐 밴 두 번 볼 건데 두 번째 힐 밴 때 그냥 낙사 확인. 두 번째 힐 밴 때 안 들어갑니다. 이거 힐 밴 두 번 보거든요. 블러드 물약 준비하시고 6분 20초니까 쿨기 킵했겠죠 당연히. <clears throat> 블러드 물약 빡딜 넣으시고 첫 번째 날리기 준비. 파란 바닥 준비. 파란 바닥 나왔어요.
밀쳐내기.
확인하시고 파멸 준비. 아스 세포 준비. 3, 2, 1 줘요.
위험해요.
나와요. 그 다음에 레이저 맞을 준비. 탱 가요. 제집 올려주시고 락다님. 나머지 레이저 맞을 준비.
바닥 들어가세요.
레이저 맞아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그 다음 5m 상계 준비. 너무 멀리 가지 마세요.
산주하세요.
너무 멀리 가지 마세요. 쫄 뽑기 힘듭니다. 두 개 맞아도 안 죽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독성 고핀 준비.
밀쳐내기.
파란 바닥, 파란 바닥. 아제로스 쪽, 아제로스 쪽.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제가 짜랬어. 들어오고. 그냥 다 같이 맞으면 돼요. 악사 죽으면서 하나만 나왔거든요. 악사 전부 주면 되고. 파멸 보고, 파멸 보고, 둘, 하나 나와요.
위험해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천천. 그 다음에 사슬 나갈 준비. 개종님 지금 대마지 올려놓을 준비하시고. 그 다음 브렐 오라 올리고, 탱만 나가요. 나가. 레이저 맞을 준비.
바닥 들어가세요.
레이저 맞아요. 그 다음에 날리기 줘요. 끝나고. 날리기 이거 아제로스에 가려서 안 보일 수도 있어요. 확인 잘하세요.
밀쳐내기.
날리기. 안 보이죠? 가렸죠? 보세요. 정면에, 정면, 정면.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파멸바닥 준비. 그 다음에 네이처 쿨기탐 아니지. 세포 좀 눌러놔주고.
위험해요.
나와, 나와. 쳐다본데 나와.
너무 멀리 있습니다.
마지막 그냥 대충, 대충 어차피 끝났어요. 그 30분 고생했습니다. 마지막 생각할게요. 무기 요번에 뜰라나? 손리파 전에는 뜨더만.